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바뀌는 부동산 제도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 미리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미리 체크해두시면 생각하지 못했던 투자 전략이 보이기도 합니다. 최근 금리의 상승으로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꾸준히 부동산 제도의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부동산 세금과 정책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청년 맞춤형 전세 특례 보증 한도 확대 일월. 에이치에프 한국주택금융공사는 만 삼십사 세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 무주택 청년을 대상으로 청년 맞춤형 전세 자금 보증을 일억 원 한도로 운영 중이다. 청년층 금리 부담 완화를 위해 낮은 전세대출 금리가 적용되는 특례보증의 한도액을 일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확대한다. 소득이 적은 대학생, 사회초년생들의 주거비 부담을 경감시켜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두 번째, 월세 세액공제율 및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공제 한도 상향 일월. 서민들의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해 십오 퍼센트까지 월세 세액 공제가 확대된다. 이만 이백삼 년 연말정산분부터 총 급여 오천오백만 원 이하 종합소득금액 사천오백만 원 이하 인 무주택 근로자 및 성실사업자는 월세 세액 공제율이 최대 십오 퍼센트로 상향된다. 근로소득 총 급여 칠천만 원 이하 종합소득금액 육천만 원 이하 자는 기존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조정된다. 전세 원리금 상환액 소득공제 한도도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백만 원 높아진다. 무주택 근로자가 국민주택 규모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전세대출 원리금을 상환 중일 경우 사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 세 번째, 주택임대차 신고제도 계도기간 종료 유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주택임대차 신고제 시행 이후 일 년간 계도기간을 운영해왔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적응 기간을 감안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계도기간을 일 년 더 연장했다고 합니다. 계도기간이 종료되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부터 신고 기한 내 신고하지 않거나 거짓 신고할 경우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임차보증금 경 공매 시 당해세보다 우선 변제 연중. 전세사는 도중 집이 경 공매로 넘어가면 세금이 먼저 변제되고 남은 금액을 배분해 전세금을 돌려줬으나 앞으로 국세 우선 변제 원칙의 예외를 적용해 세입자의 확정일자 이후 법정기일이 도래하는 세금이 있다 해도 세입자의 보증금을 먼저 변제토록 한다. 단 이러한 예외 조항은 임차보증금과 당해세 관계에서만 적용되며 저당권 등 그 외 다른 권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미리 이번 영상으로 바뀐 부동산 제도 청약제도에 대해 알아보시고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